딸 낳았다고 멸시받는 며느리, 뜻밖에도 시어머니가 나섰습니다.
며느리가 왔으면 인사하고 부엌일 돕는 게 예의지.
여보, 이분은 누구셔?
고모야, 10년 만에 오셨어.
아, 안녕하세요.
고모, 와이프 오늘도 야근했어요. 제가 할게요.
그래도 너는 말은 잘해. 엄마도 힘든데 말이지.
이거 뭐야? 분유야? 나 마실래.
안 돼. 조금 있다가 줄게.
민지는 내가 눕힐게.
그런데 고모의 말이 시작됐습니다.
둘째는 언제 가질 거야? 딸 하나로는 부족하지 않니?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저도 저녁 도울게요.
소연아, 민지 깼어. 일하느라 피곤했을 텐데 민지 보고 있어. 저녁 신경 쓰지 마.
직장 그만두고 둘째 낳아야지. 손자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고모, 그만하세요.
너희 엄마도 왜 가만히 있어? 오빠도 손주 원할 텐데. 손톱 칠하고 화장만 하고 살림엔 관심도 없고.
고모, 소연이는 며느리이기 전에 딸이라고 생각해요.
여자가 돈 버는 게 뭐가 중요해? 살림하고 애 키우는 게 본분이지.
요즘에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소연이는 일도 육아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소연이는 내 며느리고 우리 집에 꼭 필요한 가족이다. 손자 얘기하기 전에 네 아들 이혼부터 걱정해. 일도 하고 아이도 돌보는 사람한테 감놔라 배놔라 하지 마. 앞으로 이 집엔 발도 들이지 마라.
어른이면 어른답게 굴어요. 매번 와서 분위기 망치지 말고.
고모는 결국 화를 내며 자리를 뜨는데
고모, 잠깐만요. 분유는 두고 가세요. 비싼 건데 그냥 줄 순 없잖아요.
딸을 낳았다고 손자를 강요받는 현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며느리도 누군가의 딸입니다. 먼저 존중해주세요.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